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 오늘 우리 신랑 신부와 오래전부터 어, 또 특별한 인연으로 아, 오늘 이렇게 사회를 맡게 된 어, 뮤지컬 배우 겸 가수 조민혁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 어, 바쁘신 와중에도 어, 우리의 신랑 정종교 군과 어, 신부 이재영 양의 또 아름다운 결혼식을 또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를 대신하여 무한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어, 좀 특별하게 우리 신랑 신부가 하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뮤지컬 예식으로 특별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여러분 예식 끝날 때까지 우리 신랑 신부의 어, 멋진 예식을 위해서 끝까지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 빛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예식의 화려한 문을 여는 어, 제이엠에이치 컴퍼니 뮤지컬 팀의 오프닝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 같이 박수 쳐볼까요? 박수! 사람들 잘 모를걸 우리가 깜짝 파티였걸. 이제 축하의 환호성 터지고 하객 여러분 모두 함께
축하해 모두 다 함께 예식 함께 축하해요.
예식 끝날 때까지 모두 함께 모두 다 같이 축하해요. 우리 축하받고 난 뒤에 정말 결혼식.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결혼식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막 예식 시작됩니다. 여러분 예식 끝날 때까지 함께해 주실 건가요? 충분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예식의 화려한 문을 여는 어, 제이엠에이치 컴퍼니 뮤지컬 팀의 오프닝 공연이었습니다. 어, 먼저 결혼식의 시작을 알리는 화촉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 첫 시작은 조금 특별하게 양가 부모님들께서 함께 입장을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어, 바로 우리 양가 부모님들께서 잠시 후 신랑 신부가 걷게 될 길을 사랑으로 밝혀주시겠습니다. 어, 부모님도 부모가 처음이었습니다. 부모님도 부모이기 전에 소중한 아들, 딸이셨습니다. 네, 처음 해보는 부모의 삶은 서툴렀고 때론 두려웠고 그래서 눈물로 지낸 날이 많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부모님의 오롯한 사랑이 있었기에 바르게 자라 오늘 부부의 연을 맺습니다. 행여나 다칠세라 마음 졸이며 살았지만 그 지난 시간들은 위대했습니다. 늘 그래오셨듯 잠시 후 우리 아들, 딸 걷게 될 길, 이번에도 먼저 사랑으로 밝혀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뒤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천구백팔십칠 년 십이월 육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신랑 부모님께서 이렇게 손을 잡아주시고 내리녀에게 인사를 드리면서 네, 리마인드 입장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우리 부모님도 아주 오래전에 걸으셨던 이 길입니다. 이 길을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서 사랑으로 밝혀주고 계시는데요. 아, 우리 신랑 부모님께서 입장이 끝날 때까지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신랑 측 부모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제 다시 한번 더 뒤쪽을 바라보시게 되면요. 이번엔 신부 측 부모님께서 입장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아, 마찬가지로 신부 부모님도 신랑 신부가 걷게 될 길을 사랑으로 밝혀주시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삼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우리 신부 측 부모님께서 아, 여유롭게 내리게 인사를 드리면서 어, 리마인드 입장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아, 우리 팬분들도 오셨어요. 네, 아주 환호와 함께 축복 속에서 우리 신부모님께서 네, 아주 의미 있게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네, 우리 부모님의 얼굴에서 미소가 번지고 있는데요. 네, 다시 한번 신부 측 부모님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신랑 측 부모님께서 어, 화축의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아, 우리 신랑 신부의 또 앞날을 훤히 밝혀준다는 그런 아름다운 의미가 있는데요. 먼저 신랑 측 부모님께서 화축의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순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촛불이 환하게 밝혀졌고요. 이어서 신부 측 부모님께서도 두 번째 촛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양가 부모님 서로 인사 나누실 텐데요. 어, 잠시만 서로 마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양가 부모님께서 어, 서로 인사를 나눠주시기 위해서 바라봐 주셨고요. 우리 양가 부모님 서로 인사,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양가 부모님 내빈을 한번 바라봐 주시면요. 아, 오늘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 양가 부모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어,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 내빈께 인사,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양가 부모님들께서 천천히 혼주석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양가 부모님들께서 우리 신랑 신부의 걷게 될 길을 또 사랑으로 밝혀주시고 어, 또 화축의 불까지 또 환하게 밝혀주셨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배우들의 아름다운 노래와 함께 우리 신랑 정정교 군과 신부 이재영 양의 동시 입장 순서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신부의 동시 입장 순서가 있겠는데요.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순간이 신랑 신부의 기억에 평생 남을 소중한 순간인데요. 우리 신랑 신부가 입장 시 가장 큰 박수와 함성으로 축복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And if we
Belong tonight.
It can be soon.
Yes, every day
We all storm history in sure 다시 한번 두 주인공을 위해서 축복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선남선녀의 두 주인공이 여러분의 축복 속에 아름답게 입장이 완료가 되었고요. 어, 이어서 여러 지인과 가족 앞에서 부부의 예를 드리는 어, 맞절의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신랑 신부는 어, 서로의 눈빛을 피하지 마시고 어, 사랑스럽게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 신랑 신부가 맞절을 할 때요, 어, 상대방을 조금 더 사랑하는 사람이 더욱더 낮게 인사하고요, 상대방을 조금 더 존중하는 사람이 어, 오랫동안 인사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과연 오늘 누가 더욱더 사랑하고 존중할지 여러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깔끔하게 서로가 존중하고 사랑하겠다고 어, 이렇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혼인서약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내빈을 향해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혼인서약은 결혼식 중 가장 중요한 순서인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사회자인 제가 우리 신랑 신부에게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어, 마이크에다 입을 가까이 대주시고 큰 목소리로 네라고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혼인 서약 신랑 정정교 군과 신부 이재영 양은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신랑님? 예. 네, 신부님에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세합니까, 신부님?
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 하객분들 모신 앞에서 두 사람이 영원히 하나됨을 이렇게 또 아름답게 네라고 번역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영원한 사랑의 맹세의 증표로 예물을 전달하는 순서가 있겠는데요. 아, 오늘 예물은 특별하게 우리 신랑님의 천사 같은 조카들이 고사리 같은 손으로 직접 예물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잠시만 더 뒤쪽을 바라봐 주시면요, 아, 너무나 사랑스러운 우리 화동들이 서 있습니다. 아, 우리 화동들이 입장할 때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화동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 우리 화동이 어, 아주 당차게 마치 제식 훈련하듯이 연습이 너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도 인사를 드리면서 아유, 오빠가 동생이 먼저 가니까 아니 아직 아니야, 이쪽도 인사해야지, 뭐 하는 거야, 우리 연습 이렇게 안 했잖아. <laughs> 네, 아주 정성대로 해주고 있습니다. 아, 네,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우리 손을 꼭 잡고 어, 끝까지 성공적으로 네, 미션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오빠가 어, 완벽주의자예요. 연습하는 대로 안 돼가지고 좀 화가 났나 봐요. 아우, 박수 주세요. <laughs> 자, 이제 우리 화동들, 어, 네, 아, 대단히 춤까지 박수 치죠? 아, 이건 예상이 없던 건데, 엄마 아빠도 예상이 없던 대다리 춤을 우리 화동이 갑자기 무대 체질인 것 같습니다. 아, 나중에 어, 배우가 되기를 기대해보면서 우리 화동이 어, 입장하고 있는데요. 또 걸음걸이도 제식 훈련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화동이 아주 성공적으로 예물을 신랑님에게 전달을 하고 있는데요. 아, 아, 또 이렇게 감사하다 받아주셨습니다. 자, 우리 미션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준 화동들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화동 너무나 오늘 완벽하게 수행 잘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신랑님부터 신부님에게 영원한 사랑의 맹세의 증표로 예물을 아름답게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사진 촬영 중에 있으니까요. 천천히 예물을 신부님에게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러분 이 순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님께서 영원한 사랑의 맹세의 증표로 또 아름답게 예물을 전달해 주었고요. 아, 우리 신부님 얼굴에 미소가 또 번지고 있습니다. 아, 이어서 우리 신부님도 신랑님에게 영원한 사랑의 맹세의 증표로 어, 마찬가지로 천천히 신랑님에게 예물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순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 아름다운 순간 또 영원히 간직하기 위해서 사진 촬영 중에 있는데요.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신부님도 영원한 사랑의 맹세의 증표로 신랑님에게 아름답게 예물을 전달해 주었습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임을 선언하는 성혼선언의 순서를 갖도록 할 텐데요. 우리 신랑 신부는 내빈을 향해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늘은 주례가 없는 예식이기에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선언문 낭독은 오늘 사회자인 제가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정정교 군과 신부 이재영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저는 이에 혼인의 증인 중 한 사람으로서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사회자 조민혁, 여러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의 축복 속에 오늘 신랑 신부의 성혼이 정식으로 선포가 되었고요. 오늘 두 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은 축가의 순서인데요. 어, 오늘은 특별한 날인 만큼 총 두 팀이 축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어, 먼저 내빈을 향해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오늘 오프닝의 문을 멋지게 열어준 JMH컴퍼니 뮤지컬 배우들이 어, 멋진 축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아, 오늘 축가는 뮤지컬 배우들만 하는 게 아니라 하객 여러분과 함께 이 축가의 무대를 꾸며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여러분 중간에 우리 배우들이 어떤 이벤트를 요청했을 때 함께 도와주실 건가요? 아, 세 분 대답해 주셨어요. 마음의 활짝을 덜어주셔서 도와주실 건가요? 음악 주세요.
꿈에도 상상 못했어. 어떻게 내게 이렇게 사랑이.
어둠 속에서 찾은 별처럼 세상 속에서 너가 빛나는데 저희가 깜짝 이벤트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이 갖고 계신 휴대폰에 플래시를 켜서 신랑 신부를 이렇게 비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어, 우리 뮤지컬 배우들과 하객 여러분과 함께 꾸미는 어, 첫 번째 축가의 무대였습니다. 어, 이어서 두 번째는요, 어, 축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축주를 맡아주실 팀은 어, 우리 신랑님이 속한 코리안 트럼펫 오케스트라 우리 지휘자 선생님과 어, 단원분들입니다. 어, 코리아 트럼펫 오케스트라는 어, 국내 최초 트럼펫 백인조 창단 연주 기록을 가진 국내 최대 규모의 금관 오케스트라로 어, 국립극장 및 케이비에스 서울 공연과 제주국제관악제 참가 등 어, 다양한 연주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신랑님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서울에서 먼 길 내려와 주신 우리 코리아 트럼펫 오케스트라 팀에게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역시 우리 국내 최대 규모의 금관 오케스트라로 어, 연주 내내 특히 어, 우리 신부 아버님께서 눈시울이 많이 붉으셨습니다. 그만큼 감동적인 축주 연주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다시 한번 감동적인 축주 연주를 해주신 우리 축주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하해 주시고 또한 증인이 되신 우리 내빈 여러분과 어, 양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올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첫 번째로 우리 신부 부모님에게 어, 신랑 신부가 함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어, 신랑 신부가 부모님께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 어, 부모님 앞에 섰고요.
오늘의 이날이 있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늘 보살펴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어, 신부 측 부모님께서 일어나셔서 어, 네, 따뜻하게 콩과 함께 덕담해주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더 큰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버님께서 어, 눈시울이 많이 붉으셨어요. 그만큼 우리 따님을 너무나 사랑으로 또 아껴주시고 키워주셨다는 그런 아름다운 순간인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신랑 신부는 함께 천천히 신랑 측 부모님에게 어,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 신랑 신부가 어, 함께 신랑 부모님에게 어, 지금 이동하고 있는데요. 어, 또 우리 신랑님께서는 신부님의 발걸음을 맞춰 걸으며 먼저 가지 않습니다. 함께 또 이동하고 있는 이 아름다운 모습, 아, 너무나 어, 또 수유 있다고 두 분 평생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어, 그런 아름다운 모습인 것 같은데요. 어, 마찬가지로 아낌없는 사랑으로 늘 보살펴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부모님께서도 일어나주셨어요. 아, 네, 며느리자 딸이죠. 안아주면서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순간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우리 어머님께서 아들 잘 살아라 이러시고 우리 아버님도 며느리자 딸도 따뜻하게 안아주시면서 잘 살아라 라고 따뜻한 덕담 한마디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신랑 신부는 어, 주례단상 앞쪽에서 내빈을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참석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 어, 우리 신랑 신부가 감사 인사를 올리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도요, 어, 다시 한번 우리 신랑 신부의 축복을 위해서 큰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 신랑 신부는 어, 드레스 정리가 되시면 내빈을 한번 이렇게 바라봐 주십시오. 어, 내빈을 바라보시게 되면요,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귀한 시간 끝까지 함께 빛내주셨습니다. 아, 두 분 평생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께 인사. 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랑 신부 너무나 감사한 마음 담아서 네 분께 인사드렸습니다. 아, 이제 어느덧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로 행진의 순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어, 마지막까지 오늘 뮤지컬 예식으로 어, 배우들의 아름다운 노래와 함께 어, 노래 중간에 신랑 신부의 행진 순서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때 가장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I can show you the world, shining, shimmering, splendid. Tell me, princess, now where did you rest at your heart desire?
I can open your eyes, take you wonder by wonder, over, sideways and under a magic carpet ride. A whole new world, a new fantastic point of view. No one to tell us no, or where to go, or say we go, we're dreaming. 자, 지금부터 신랑 신부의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일어나시면 잠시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마음으로 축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행복한 무대 행진!
That's where we
네, 두 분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신랑 정종교 군과 신부 이재영 양의 결혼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신랑 신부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일가 친척, 친지, 친구 및 직장 동료분들께서는 끝까지 사진 촬영에 함께 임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또 참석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들을 위한 어, 맛있는 식사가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어, 촬영이 끝나신 분들은 차례로 이동해 주셔서 어, 맛있는 식사 드시면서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저는 사회자의 뮤지컬 배우 겸 가수 조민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